호남 분이시죠?
민주당 주면 그냥
지역이.
네,
찢어.
근데 왜 싫어하는 겁니까 문재인을?
호남이에요.
나는 명함 필요도 없어. 안 받아.
모든 게 다 못마땅해서 싫어요.
민주당은 좋습니까?
좋습니다.
좋아요 민주당?
아니야, 싫어지.
예.
민주당이 좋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한국당이 좋지?
저 더불어 더불어라는 건 다 개소리죠.
민주당이에요.
그러지.
그거는 더불어는 말도 안 되는 더불어야.
더불어. 예. 네. 네. 이번에 이번에 자유한국당 뽑으실 겁니까? 자유한국당?
뽑아야지.
뽑아야지.
감사합니다.
그게 정답이지.
예. 어, 고맙습니다.
근데 근데 그런 저
아 이러고 저러고
제목은 네.
나경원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
나경원이가
응.
그냥은.
나하고 표 깎아 뭐 언니 나경원이 욕하면서 자유한국당 찍어주지 말라고 그런다.
응.
나경원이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
잘난 척하고 이번에 나경원이가 많이 좀 그걸 해놨잖아. 그래갖고 이쁘가 아니고 안 돼.
그녀는 너무 이뻐서 안 돼. 나오면 안 돼. 사람들이 다 이쁘면은 싫어해. 여자들도 같은.
아유, 난 이쁘다도 싫어.
아니, 나경원 나오면 안 돼. 진짜로 나오면 안 돼.
아, 그거 어떡하냐.
표 깎아먹어.
나경원은
나경원이가 왜 싫은 거야? 나경원이가 싫은 이유.
오래 헤쳐먹었고
신. 어, 오래 해먹었잖아.
아니야 이제 올해 해먹고도 해먹어도 이제 나경원은
몇 번 했는데, 네 번 해먹었는데.
이제 그만둬야 돼.
끝났다고 나는 생각해 여기서.
나이가 먹었어. 그만해.
자유한국당에서 끝났다고 생각해 나경원은.
오래 해먹었으니까. 그만큼 해먹어서 그만둬.
아이고 끝났다고 생각해 나경원은.
신참이 나와야 돼. 신참이.
나, 나, 나경원이 지금 네, 네 번이나 해먹었는데, 뭘.
신선한.
자, 자, 제가 자,
오래 해먹으면
어?
제가 얘기할 제가 딱 외치면요 방빼라고 한마디만 해서 하죠. 나경원,
방빼!
방빼.
방 빼!
문재인,
방빼!
방 빼!
박원순,
방 빼!
아유, 이 폰스틱이 다
추미애,
아유.
보였구만.
추미애.
야, 이 해병아라 또.
아유, 한바탕 웃었어,
아이고,
이, 이
뒤에서.
완전 때리면 때려.
폰수, 폰수들 다 모였구만.
아유.